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주일 만에 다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창세기 사 장으로 우리 한번 같이 넘어가 볼까요? 창세기 사 장은 가인과 아벨 얘기가 나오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들입니다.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드리는 모습 속에서, 또 가인이라고 하는 인품 속에서, 아벨이라고 하는 그들, 그의 성품 속에서 놀라운 또 표상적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구약의 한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예수님과 또 사단과의 싸움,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구원의 놀라운 섭리가 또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 표상되어 있음을 오늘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자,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예. 자, 오늘 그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표상을 좀 들어가기 전에 표상의 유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복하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 표상은 어, 유형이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건적인 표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창조 사건 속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재창조의 사건이 표상되어 있고요. 또 출애굽이라고 하는 거대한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애굽을 빠져나와 가나안으로 가는 그 과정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이 죄악의 세상, 애굽 세상에서 하늘 가나안까지 가는 그런 로종이 다 표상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로는 인물적 표상입니다. 어, 성경에는 많은 어, 위대한 인물들이 존재했었지 않습니까? 어, 예를 들면 아담, 아벨, 이삭, 요셉 이런 훌륭한 인물들 속에서 어, 예수님의 모습이 표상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특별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라고 하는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아주 직접 표현했듯이 이렇게 인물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표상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도적 표상이 있죠. 어, 예를 들면 안식일 제도 속에 어, 그 놀라운 구속의 제도가 표상이 되어 있는 것이죠. 또 성소 제도 속에 예수님의 어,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들이 쫙 표상되어 있죠. 아, 그래서 표상의 유형은 이렇게 세 가지, 사건적 표상, 인물적 표상, 제도적 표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다룰 가인과 아벨의 이 표상 속에는 놀랍게도 사건적 표상과 인물적 표상과 제도적 표상이 모두 함께 나오고 있다는 것에 참으로 우리가 흥미를 기대할 수가 있다고 보게 되는데요. 자, 먼저 사건적 표상은 어떻게 나타났는가? 여러분, 가인과 아벨의 그 사건은 결국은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이었죠. 어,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 속에 무엇이 표상되어 있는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두 번째로는 인물적 표상에 가인은, 가인이라고 하는 인물은 결국 사단을 표상한 거죠. 그리고 아벨은 그리스도를 표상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도적 표상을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좀 살펴본다고 하면은 제사 제도에 대한 표상이 되어 있습니다. 참 예배 그리고 거짓 예배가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 속에 표상되어 있죠. 숨겨져 있죠. 오늘 우리는 그것을 하나하나씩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함께 접어들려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사건적 표상을 좀 집중적으로 다뤄볼까요? 어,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가인과 아벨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고 우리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랑스럽게 낳은 그 아들 둘이 서로 싸움을 벌이고 심지어는 형이 아우를 죽이는 엄청난 비극이 이 창세기 초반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충격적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악의 대쟁투라고 하는 것은 뭐 이데올로기의 분쟁도 아니고 종교적인 신념에 관한 교파적인 쟁투도 아닙니다. 또 이해관계가 서로 생기는 어떤 영역의 분쟁도 아닙니다.
이 선악의 대쟁투는 사실 영적인 투쟁이죠. 그런데 먼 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사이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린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빛과 어둠을 한번 좀 살펴보십시다. 빛과 어둠은 굉장히 상극적이고 서로 반대되는 요소지만은 아주 근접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빛이 없으면 어둠이 금방 몰려오죠. 그리고 빛이 나타나면 어둠은 금방 사라집니다. 그래서 빛과 어둠은 아주 찰나적으로 예, 함께 예, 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근접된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 아담과 이 가인과 아벨은 한 부모를 가진 같은 형제입니다. 또 그가 그들이 믿는 믿음의 대상도 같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존재들이죠. 그런데 그 둘 사이에 어느 누구보다 가까워야 될 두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살인까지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표상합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어떤 다른 민족에 의해서 고난과 희생과 죽음을 당하신 게 아닙니다. 같은 동족, 유대인, 같은 유대인에 의해서 예수님의 같은 형제들이죠. 형제에 의해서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한 게 아니겠습니까? 예, 그들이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 예수님이 믿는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똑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형제끼리였지만 그런 놀라운 죽음의 현장까지 이루게 된 것 같이 우리 예수님도 이 땅의 형제들에 의해서 여러분 죽임을 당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무엇을 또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이 선악의 대쟁투는 여러분 먼 데 있는 사람들끼리의 싸움이 아닙니다. 각기 다른 어떤 종교의 그러한 에, 있는 사람들끼리의 싸움이 아니죠. 여러분, 오늘날에도 같은 기독교인들끼리의 싸움이 더 무섭습니다. 악한 여러분 사단이 에, 어떠한 다른 형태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단의 시비가 붙어서 여러분 그런 영적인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가 소수를 이단화하거나 기득권 세력이 한 세력을 완전히 이단으로 몰아서 종교적인 죽임을 실행시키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 우리의 현실 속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참으로 중요한 문제들이죠. 자, 어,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할 때 뭐 마귀의 모습을 또 뿔을 달린 그러한 모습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럴싸한 그러한 모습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가 다 기만을 당하고 속임을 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휼의 역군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죠. 예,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공격해 올 때는 마치 한 형제처럼, 가인이 아벨과 형제인 것처럼요. 예, 그런 같은 믿음 안에 있는 것처럼 오되 그 사상과 그들의 그 내면에 감춰진 모습은 완전히 사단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어, 인물적 표상 속에 어떻게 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 어, 예수님을 우리가 좀 에, 발견할 수 있을까? 물론 가인은 사단을 완전히 상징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에, 가인의 행태들은 사단이 에, 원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표출했으니까요. 자, 아벨은 그러면 예수님을 표상했다고 했는데요. 어떤 모습을 아벨이 인물적으로 예수님을 표상했을까요? 자, 아벨은 첫째 양치는 자였다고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목동이었죠. 여러분, 그 모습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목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예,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은 목자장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 많은 곳에 우리 예수님을 목자로서, 목동으로서 소개하는 모습을 볼 때 그 모습 속에서 아벨은 첫째 그 직업적인 요소에서 예수님을 아주 잘 표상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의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벨은 히브리 십일 장 사 절에 보면은 더 나은 예배를 드려서 의인으로 간주됨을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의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의인 중에 의인이시고 그분이야말로 의의 원본이시죠. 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에 보면은 예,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했습니까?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정말 우리 예수님의 그 모습이 어, 아벨의 모습 속에 담겨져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 예수님은 혈족인 친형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이것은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좀 말씀을 자세히 드렸기 때문에요. 스가랴 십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스가랴 십삼 장 육 절에 보면은 혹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의 상처는 어찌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여러분, 스가랴서에서도 어, 메시아가 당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이 결국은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라고 하는 것으로 예언했듯이 어, 이 아벨이 형 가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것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실 것이 바로 같은 친족인, 같은, 예, 같은 동족에 의해서 예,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실 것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네 번째로는 어, 이 아벨과 예수님이 어떠한 닮은 점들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이 아벨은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사 장 십 절에 보면은 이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호소하고 있다고 하나님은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인은 죽어 없어졌지만 그가 피 흘려 순교한 그 정신과 그 놀라운 순교의 그 열정과 헌신은 세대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쳐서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땅에서부터 계속 피의 호소로 표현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돌아가셨지만은 그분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의 존재가 끝난 것처럼 여겨지지만은 그가 피가 흘려지고 그 당대로 그 피 흘림이 없어진 것으로 생각되어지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십자가의 그 피는 각 시대를 통해서 또 심지어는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놀라운 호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의 그 호소가 얼마나 강렬하게 온 세계로 파급됐는지 여러분들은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붙들고 함께 주님 앞에 나가려고 하는 심령이 여러분과 제게 있지 않겠습니까? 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가인과 아벨의 제도적 표상 속에 어떻게 예수님의 구속의 원리와 그리고 사단의 도전 방해가 함께 쟁투를 벌였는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가인과 아벨은 둘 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가인은 뭐 어떤 부처님께 예배를 드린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가인도 똑같이 아벨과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사실이죠. 창세기 삼 장 삼 절 사 절에 사 장 삼 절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그랬습니다. 이 성경절에 보면 오히려 뭐 아벨이 하나님께 드렸다는 직접적 표현은 없지만 여러분 가인은 여호와께 드렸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둘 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두 예배는 교회 역사상 두 가지 예배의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 두 예배 중에 하나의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는 가인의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아벨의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이 성경절을 가만히 보면은 아벨도 예배를 드렸고 가인도 예배를 드렸는데 아벨, 가인 예배보다는 아벨 예배가 좀 더 좋았다 그렇게 좀 들어오죠. 그런데 사실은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가 원어적으로 또 다른 성경절을 참고로 본다고 하면 여기 더 좋은 제사라는 말의 참 의미는 가인의 제사도 좋고 아벨의 제사도 좋은데 가인 제사보다 아벨 제사가 조금 더 낫다 그런 뜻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을 보면서 우리는 확인해 보도록 하죠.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였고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롭다 그랬습니다. 여기 사도 요한은 표현하기를 가인과 아벨이 드린 예배를 어떤 행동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여러분, 가인의 행동은 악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벨의 행위는 의롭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악한 예배, 그 예배가 어떻게 악하여 드릴 수가 있나요? 사실은 가인의 예배는 제사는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열납되지도 않았습니다. 열납되지 않은 것은 제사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가인은 여러분 아벨보다 좀 더 못한 제사를 드린 게 아니라 아예 제사를 드리지 않은 거죠. 여러분, 제사라고 하는 예, 그것에 대한 관계성이 사실은 가인에게는 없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가인의 예배는 격식은 갖추었지만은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하인, 하나님의 뜻이 무시된 인본주의 인간적 정성과 최선의 그러한 제사였지 그게 예배가 아닌 것이죠. 여러분, 예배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정성을 들였느냐, 얼마나 최선이냐, 이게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제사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제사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제사냐, 이게 사실은 관건인 것이죠. 여러분, 제사에는 삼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첫째로는 첫 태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거라고 하나님은 인정하셨죠. 두 번째로는 그 제물에는 죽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서 드려진 바 되어야 그 제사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죽되 피를 흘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 피 흘림이 결국은 사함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이 세 가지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가인의 제사는 이 세 가지가 다 없습니다. 초태생이라고 하는 의미가 없는 그냥 자기가 가꾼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곡식은 큰 죽음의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물론 식물이 이제 절단되면 죽었다 하지만은 동물의 죽음하고는 아주 상당히 희미하죠. 그 다음에 식물에는 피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제사는 제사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빠진 거짓 제사인 것이죠. 아벨의 제사는 이 제사가 모두 있었던 합격된 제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정말 우리가 얼만큼 준비해가지고 얼만큼 정성으로 드렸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죠. 중요한 것은 예배 그 속에 예수님을 나타내는, 특별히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희생이 나타나는 그런 요소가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흔히들 그래요. 예배를 보는다, 본다, 또 예배를 드린다 이런 표현을 하는데 어떤 게 더 맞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예배를 보자, 예배 보자, 예배 보자. 예배 보는 게 아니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 속에 내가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한 산 제사가 되어서 내가 죽고 주님 앞에 내 몸이 산 제물로 올려져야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와서 자꾸 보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이 설교를 얼마나 잘하느냐, 성도들이 무슨 옷을 입고 왔는가, 어, 기도 잘하는구만, 이런 거 아니죠. 그건 보는 겁니다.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벨의 제사는 드렸습니다. 가인의 제사는 보는 것에 집착을 한 것이죠. 보여주는 것에 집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미가서에 있는 말씀을 잠깐 보면요. 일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냐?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느냐 그랬죠. 여기 보니까 예, 하나님께서 아주 예, 싫증을 내시고 짜증을 내시는 일이 있으신데, 그것은 보이는 제물을 가져와서 보이는 것 가지고 와서 예, 보이는 식의 예배를 드리는 거 아주 싫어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단과 하나님과의 싸움은 경배의 싸움입니다. 누구에게 경배를 드리느냐. 경배의 모습은 갖췄지만 하나님께 경배를 드릴 수도 있고 사단에도 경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사단에게 경배를 드린 제사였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경배였습니다. 그래서 성경 전편에 걸쳐서 사실은 이 제단 싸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제단 싸움이 결국은 선악의 대쟁투의 쟁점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예, 창세기 팔 장 십구, 이십 절에 보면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은 것이 제일 첫 번째 이루어졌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제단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단도 제단을 쌓았나요? 예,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그 바벨탑은 거대한 사단의 제단이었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민족의 조상으로서, 믿음의 조상으로서 부름을 받았을 때 그가 제일 먼저 한 게 뭡니까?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으로 잠깐 넘어가면요. 예수님은 성전이셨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할 때 그것이 예수님께서 성소가 되어 오심에 라는 말씀이었죠. 어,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하신 그 에, 역사도 이 선악의 대쟁투, 특별히 경배 논쟁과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라, 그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그 말씀 뭡니까? 예수님, 성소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내가 삼 일 만에 부활하여 이것을 회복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 아닙니까? 결국은 이 경배 싸움이 예수님 당대에 더 치열하게 이루어졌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우리 한번 잠깐 볼까요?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 다 죽이게 하더라. 여러분, 이 마지막 종말의 때 요한계시록은 분명히 이 경배 논쟁에 대해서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이 짐승에게 우상을 만들고 거기에 경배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를 방해하는 태도가 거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아는 대로 다니엘 삼 장에 나타났던 다니엘 세 친구를 강제 경배시키려고 했던 그 모습이 다시 한번 이 지구 마지막에 종말에 나타나고 있겠다라는 것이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하나는 경배의 날까지도 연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계명에 있는 안식일을 제대로 구별하면서 하나님 앞에 창조의 기념일, 구속의 기념일로 예배를 드리느냐, 아니면 전혀 상관없는 일요일을 예배로 드리냐 하는 것도 하나의 경배 문쟁의 마지막 쟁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제 우리는 어떻게 또 누구에게 예배를 드려야 될지를 분명하게 오늘 우리가 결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벨의 제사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려오니 전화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